누가 부르냐고. 응? 여기 너무 좋다. 태희 기다리는 장소네.
어, 태희 기다리는 장소네.
태희 시간이 일러가지고 여기 좀 있는 거야.
당신 귀가 장인어른 장인.
아니, 우리 아버지 귀 어떻게 기억을 해?
어?
귀를 어떻게 기억을 해?
난 저기 사람 볼 때 남자고 여자고 콧돌 보고 그다음에 귀를 보고 귀가 어떻게 생겼나. 귀가 잘생기고 이렇게 감싸는 거 마냥 이게 감싸면 잘 살아. 잘 살아.
당신은 귀가 잘생겨서 잘 사는 거야?
귀가 난 잘생겼잖아. 복스럽게 생겼잖아. 코도 복스럽고 눈도 복스럽고 귀도 귀도.
코는 조그맣지 뭘 복스러워. 남자가 코가 커야지. 코가 조그맣잖아. 코는 아들이 잘생겼지.
그 아들은 뭐 모든 게 다 생겼어. 그 아들이
야, 그 아들은 뭐든지 다 잘생겼어.
어?
그 아들은 뭐든지 다 잘생겼대. <laughs>
난 우리 아들만한 사람은 없거든.
어이구, 맞아, 맞는 소리야.
어?
우리 아들만한 아들을 못 봤다고.
그래서 엄마 귀가 외할아버지 닮았다고? 어? 어? 그래서 잘생겨가지고 잘 산다고? 귀가 잘생겨서?
내가 잘생겼으니까 아니야.
자기 자랑이네, 그러면. 자기 자랑이야.
오그라들었잖아. 귀가.
딴 사람은 개켜졌어?
그럼, 개이다, 개이.
뒤로 자빠졌어? 애가 뒤로 자빠졌어?
개이가 요 부분이 이렇게 색깔했어.
응. 벗겨졌어?
어. 개이가 제일 못생겼어. 귀가.
여기 다 녹음돼.
우리 조금 나.
다 녹음돼. 다 녹음된다고.
응? 다, 고도?
다 녹음된다고.
어.
녹음되면 어때?
녹음되면 어때? 다 할아버지가 다 남기는 말이야.
누구냐? 할아버지가.
아, 여기 진짜 좋다. 오랜만에.
태희 코가 잘생겼어?
태희는 코가 잘생겼어? 그럼 누가 귀가 제일 잘생겼어?
어?
식구 중에 누구 귀가 제일 잘생겼어?
뭐,
식구 중에 누가 귀가 제일 잘생겼냐고.
내가 진짜 내가
<laughs> 자기 자랑이네.
야, 아버지가 제일 잘 사는 거네. 어? 근데 그것 따지고 보면 그것도 맞아.
상일이가 그래. 아버지는 평생 뭐 그렇게 일도 뼈 빠지게 일도 안 했는데 돈 걱정 안 하고 산다고. 아버지 복이 많다고.
그래, 그거 맞아.
상일이가 그래.
엄마 좀 잘생겼다.
어? 뼈 빠지게 일도 안 하고.
신릉동 그치 괜히 생긴 거 아니야.
아니 어쨌든 뭐 뼈 빠지게 일도 안 했는데 그냥 먹고 사는 걱정 안 하고 산다고.
괜히 생긴 게 아니야.
아버지가 복이 많대.
아버지가 제일 잘 사네.
어.
어? 제일 잘 살아. 그런 의미에서 한턱 쏴! <laughs> 한턱 쏴!
한턱 한턱 쏘라고.
이제 오빠가 지금 엄마 아빠가 동생한테 사랑받는데 얼마나 너들 복 받은 거냐?
어?
너들 얼마나 복 받은 거야?
엄마 아버지가
엄마 아빠가 너들한테 손 벌리지 않고, 어? 밥값 먼저 내고, 그런 부모 어디 있니?
그러니까. 그런 부모가 어딨어.
그런 부모 많지 않아?
응. 그런 부모 없어.
그래. 니네한테 손 안 벌리고 사는 것만 해도 감사한 거야.
응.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데리고 나오는 아들도 없을 거야, 아마.
당연.
그리고 주식으로,
뭔 말인지 알았어? 일주일에 한 번씩 아들이 이렇게 데리고 나오는 아들도 없다고.
그래, 그것도 맞아.
그것도 맞지. 그러니까 아들도 최고야.
그래.
돈 벌어주고.
<laughs> 맞아. 또 이렇게 쓸 수 있는 돈도 벌어주잖아. 아, 돈 없어 봐. 이렇게 못 돌아다녀.
그럼.
못 돌아다니는 거보다 기분이 안 나와. 아니, 뭐 이러고 다닐 거라고 다니지 마음이 안 생기는 거야.
맞아, 맞아.
돈이 없으면?
어,
맞아.
밥값 낼 이치가 못 되면?
아니, 그런 거보다도, 그런 거 생각하기 이거보다도,
마음이 불편해, 항상.
어, 주머니에 돈이 없고 돈을 쪼개 써야 되고 뭐 하는 그런 저거면 벌써 기분이
불안하고. 기분이 안 나.
댕길 기분이 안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몸 관리 잘해.
그래.
그러니까 건강 관리만 잘해.
이렇게 행복하잖아, 지금? 행복해? 행복하십니까? 뭐 때문에 행복해요?
마누라 있어서 행복하다.
<laughs> 다시 한번 말씀하세요. 뭐 때문에 행복하세요?
마누라 있어서 행복하다.
<laughs>
마누라 없는 사람 있어?
마누라 있어도 없는 거와 마찬가지인 사람이 많아.
아, 있어도 없는 거는 마찬가지인 사람이 많대.
그런 사람이 어딨어? 마누라 없는 사람 없잖아, 당신 친구.
내 친구 중에는 마누라 없는 사람이 없어. 마누라 없는. 아하. 오늘은 그런 생각을 다 해봤다.
아니, 뭐라고?
어?
뭐라고?
이렇게 잘생긴 얼굴이 죽으면 어떡하냐.
당신?
바꿔서 뭐, 그런 생각이 나.
아까워. <laughs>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나는 아들 보면, 아우, 더 안 늙었으면 좋겠다.
어?
아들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뭐, 아직 젊은
세상에 제일 멋있는 아들이 요런 데 주름 생길라 그러는 거 보면 내가 싫어. 더 안 늙었으면 좋겠다.
그거보다 어디 안 아프기만 했으면 좋겠다.
그게 제일이지. 그게 제일이지.
안 아프기만 했으면 좋겠다.
네가 요 정도 살살 조금이라도 다니는 것만 해도 감사해.
어, 나 요즘에 엄청 감사하고 있어.
응? 응, 감사해.
엄청나게 요 정도만 다녀도 살 것 같아.
감사하지. 응. 그러니까,
내가 수영장도 못 갔어, 수영장도. 한동안.
아, 그때 코스트코 한 번 가더니 막 너무 괜히 갔다고 아프다고 후회하는 거 보고 내가 그때 속상했어. 그때 많이 걸은 것도 아니야. 주차장에서 코스트코 보고 걸었는데도 괜히 갔다고 후회하더라고. 너무 아프다고. 내가 그때 마음 아팠다고.
다리 안 아픈 것만으로도
다리가 요즘 조금 난 거야?
어, 조금, 아주 조금. 그래도 걸으면 그래도 또 아파.
그러니까.
그래도 그전보다는 좋아졌다.
응,
요 정도만 걸을 수 있어도 어디 여행, 그 멀리 이게 많이 안 걷는 여행 차 가지고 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뭐 아니 뭐 몇 자고 와도
응. 하루짜리, 하루짜리. 응.
이렇게 차 운전하고 다니면 갈 수 있고 내가 생각해 보니까 일본 여행을 자기 차 배에 싣고 자기 차 가지고 다니는 사람이 있더라고.
아,
일본에서도 자기 차 갖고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 여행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내가 일본 여행도 갈 수 있는 거야.
아, 근데 그 너무 외국은 너무 너가 아직 무리야.
아니 말하자면 이제 그렇다는 거지.
말하자면 그렇다는 얘기지. 야, 하루짜리 이렇게 태엄마 노는 날 태엄마 데리고서 살살 다녀.
그래도 집안에 화목한 게 최고 행복한 거야. 새엄마하고 잘 행복하게 살아. 태희하고 셋이. 저들이는 우리도 이렇게 행복하게 해주고.
Freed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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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dom.